네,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피씨에서 할 수 있던 모든 거의 웬만한 작업들이 어, 이제 한 손 안에서 해결이 된다는 점에서 굉장히 편리하고, 제가 이제 피씨 앞에서 이제 블로그 확인이라든지 아니면 뭐 메일 체크라든지 기본적으로 이제 활용 가능한 그런 일들을 사실 지금 다 아이폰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컴퓨터 앞에 이제 덜 앉게 되는 거, 예, 그게 가장 달라진 것 같아요. 어, 패션 매거진들에서 발행하고 있는 이제, 어, 패션 어플리케이션이나 아니면 브랜드 쪽 어플, 어플리케이션을 좀 이용하고 있고요. 요새 저희 스타일닷컴에서 운영하고 있는 스타일 블로거들을 이제 핸들링을 하고, 이제 클-, 어떤 블로거 클래스라든지 이런 걸 진행하게 됐을 때 거기서 파생되는 이제 블로거들 포스팅을 관리하고, 그다음에 제가 그 행사에 다른 이제 광고 페이지를 제작하고, 그다음에 기사를 쓰고, 쪽 뭐 이벤트와 프로모션 같은 것도 브랜드 쪽과 계속 접촉해서 예, 진행하고 있습니다.